월든 읽기. 자, 여기 인생이 있다. 월든에서 내가 가장 좋아하는 한 줄은 다음과 같다. 자, 여기 인생이 있다. 이건 내가 거의 겪어보지 않은 하나의 실험이다. 남편은 고라니골 판타지라는 전제책을 쓰면서 다음과 같은 머리말을 붙였다. 고라니골에서 인생을 제대로 맛보겠다는 의욕을 담고 있다. 고라니골은 우리가 사는 골짜기에 우리가 제멋대로 붙인 이름이다. 인생이라는 실험을 대하는 멋진 자세로 보인다. 어릴 적 호두나무 아래에서 돌멩이로 호두껍질을 깨고 호두 알맹이를 꺼내어 먹어본 적이 있는 사람은 이 책의 이야기가 낯설지 않을 것이다. 그런 사람은 슈퍼마켓에서 캔에 들어있는 호두를 사 먹을 때 그 맛이 정말 시시하다고 느낄 것이다. 나무 아래에서 까먹는 호두와 사먹는 호두는 이미 질적으로 다르지만 무엇보다 호두를 얻는 방법이 달라서 그럴 것이다. 도시의 안락한 삶이란 캔 속에 들어있는 호두 맛이다. 때때로 이 시시한 삶에 대해서 한 번씩 회의하지 않은 사람은 드물 것이다. 나 역시 그랬는데 어쩌다 보니 내 삶을 슈퍼마켓의 선반에서 호두나무 아래로 끌어내리게 되었다. 아늑한 숲속에 조그만 오두막을 지어놓고 살아보고 싶은 사람들이 많다. 나도 그랬고 친구들도 그랬다. 지금도 많은 사람들로부터 그런 소망을 들을 수 있다. 그렇게 많은 사람들이 원하건만 그 소망을 실현하는 사람들은 적다. 숲속의 오두막은 이제 현실에서 너무 멀리 떨어진 것이기 때문이다. 나는 그 현실이라는 괴물로부터 도망쳐 숲속의 오두막으로 피신하는 방법을 찾아냈다. 이 책에는 누구든지 숲속의 오두막에서 살 수 있는 방법이 적혀 있다. 그 방법의 요점은 현실을 바라보는 다른 관점이다. 여기서 말하는 오두막은 단지 작은 집을 일컫는 것이 아니다. 오두막은 너무 많은 과제 때문에 지쳐버린 현대인들에게 제시하는 새로운 삶의 양식이다. 그렇다고 모든 사람에게 오두막을 권할 생각은 없다. 이 책은 도시의 삶과 경쟁, 먹고 산다는 문제에 대해 신물이 난 사람들에게 필요할 것이다. 그런 사람들은 이 책을 읽고 어떤 영감을 얻을 수 있으리라 기대한다. 오두막에 사는 일은 가난한 사람들도 쉽게 이룰 수 있는 꿈이다. 세상에는 사람의 숫자만큼이나 살아가는 방법이 있다. 어떤 책에선가 읽은 말이다. 사실일까? 사실이기도 하고 사실이 아니기도 하다. 한 개인의 행동은 예측하기 어렵지만 한 집단의 행동은 얼마든지 예측 가능하다. 셜록 홈즈 시리즈를 쓴 코난 도일이 한 말이다. 개인으로서의 인간은 자기가 원하는 바를 잘 모른다.
그래서 다른 사람들처럼 살기를 원한다. 남들처럼 살면 안전할 것 같기 때문이다. 코난 도일의 말처럼 대중들은 이리 쏠리고 저리 쏠리면서 비슷한 행동을 하고 비슷한 삶을 살아간다. 하지만 자세히 들여다보면 저마다의 사연이 있게 마련이라 조금씩 다른 인생을 살아가게 되는 것이다. 살아간다는 것은 매 순간 선택의 문제다. 점심때 무엇을 먹을 것인가 하는 사소한 것부터 시작해서 여러 사람의 구혼자 중 누구를 선택할 것인가 하는 중요한 문제에 이르기까지 끊임없이 선택하지 않으면 안 된다. 일이 틀어지면 선택을 잘못, 잘못해서 그런 것이라고 생각하고 일이 잘 되면 선택을 잘해서 그런 것이라고 생각한다. 그런데 정작 가장 중요한 문제에 대해서는 정말 자신이 원하는 것이 무엇인지 알지 못하고 남들을 따라가기 쉽다. 헨리 데이비드 소로우는 삶을 선택하는 데 있어서 심사숙고해보기를 권한다. 우리는 오직 이 길밖에 다른 도리가 없다고 말한다. 그러나 원의 중심에서 반경을 무수히 그을 수 있듯이 방법은 무수히 많다. 정말 그렇다. 많은 사람들이 귀농하고 싶은데 해결해야 할 문제가 너무 많다고 말한다. 아이들 교육 문제도 걸리고 먹고 사는 문제를 해결하기가 쉽지 않고 문화생활을 못하는 것도 아쉽고 가까운 사람들과 교류하기도 힘들어지고 시골 사람들과 어울리기 어려울 것 같아서 결단을 내리기가 힘들다고 말한다. 그래서 망설이기만 하고 시간을 보내다가 주저앉고 마는 것이다. 중요한 것은 귀농하고 싶은 이유가 분명한지 따져보는 것이다. 자연 속에서 살고 싶은가? 도시의 오염된 환경이 싫은가? 무한 경쟁 속에서 쉴 새 없이 긴장하고 살아야 하는 직장 생활에서 벗어나고 싶은가? 뚜렷한 이유가 있다면 방법을 찾으면 된다. 일단 하나의 반경에서 벗어나야겠다는 결심이 섰다면 그때부터 다른 반경을 그을 준비를 해야 한다. 방법을 찾아보지도 않고 지레 겁먹는다면 그냥 가던 길로 가는 수밖에 없다. 경주 트랙을 탈출한 그레이스는 곧바로 표적을 향해 달려갈 수 있었다. 길은 원래 거기 있었던 것이 아니고 누군가 거기로 지나갔기 때문에 길이 된 것이다. 원의 중심에서 반경을 무수히 그을 수 있다는 것을 알면 된다. 세상에는 사람의 숫자만큼이나 살아가는 방법이 있다.